짠. 짠.
어,
뭔가 활기찬 목소리 좀 넣어줘요, 카메라에.
안 돼, 안 돼, 목 아파.
이제 뭐 사무실 이야기예요. 우리 사무실. 사무실 이야기인데 홍대랑 이제 형이랑 나랑 뭐 맛집 투어 한번 가는 거죠. 맛집 투어를 갔어요.
응.
형이 내가 쏠게. 뭐 이 한마디 때문에 <laughs> 내가 쏠게.
아,
상남자 같은 그 느낌 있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, 상남자지.
어. 그래가지고 갔어요. 근데 여기 지금 나랑 홍대밖에 없어요, 지금 카드가.
어,
그래서 형 카드를 뽑을 거예요. 중간에서. 뭐지?
어,
이렇게 해서 짠. 지나갈 테니까 스톱.
수업,
이 카드. 카메라도 한번 중간에 넣어 놓을게요. 짠. 근데 이제 맛있게 먹고 있는데 이제 형이 배가 갑자기 아프다 하면서 화장실을 갔어요. 음. 근데 계속 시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예요. 알고 봤더니 튀었어.
음, 아,
하, 튀었어.
그럴 수 있지. 사, 사람이란,
형인데 튀었어. 인당 십만 원짜리 장수 세트 먹었는데 <laughs> 튀었어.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겠어, 당연히.
어? 돈 내야지.
아니지. <laughs> 잡아야지.
조금씩 더 해야지.
잡으러 갈 거예요, 형을. 형이 원하는 곳에 한 장씩 끼워 넣어줘요. 아무 때나 끼워, 아무 때나. <laughs> 어, 여기 껴도 돼, 여기 껴도 돼요. 못났다, 진짜. 사람의 심보가 드러난다고 하잖아요. <laughs> 형이 이제 가는 곳에 카드를 이렇게 빼내고.
못 잡으라고.
근데 이제 형이 사실 나이가 나이잖아요.
나이가 적지, 젊지 아직.
그래가지고 사실 튀어도 이제 뭐 그게 그거라고.
한번 뛰기 시작하면 끝장나지.
<laughs> 그래서 우리 젊은 우리 이십 대가 따라가면 딱 한 방에 잡혀요.
에이, 안 해, 씨. 안 해.
형 카드 뭐였어요? 형 카드? 빨간색.
아닌데?
아, 철클로버.
아이씨.
<laughs>